頼むロビン。
쓰러진 쵸파를 기회라는 듯이 마구 만져대는 황당한 로빈의 행동에 깜짝 놀라버린 우솝. 어인들에게 인간에 대한 증오를 퍼뜨리던 호디존스와 반더데켄이 붙잡혀 평화가 찾아온 줄 알았지만 갑작스럽게 멀리서 시라호시의 비명이 들려오는데요. 루피님의 피가 멈추지 않는다는 시라호시의 울음에 쵸파는 큰일이라며 가방에 지혈제가 있다고 말했지만 럼블볼의 부작용으로 움직일 수 없어 대신 꺼내달라는 부탁에 로빈은 신이 난 반면 우솝은 선의가 불안하다면서 당황합니다. 다행히 지혈은 됐지만 피를 많이 흘려 위험하다는 쵸파의 진단에 시라호시는 루피님이 죽어버리는 거냐면서 슬픈 울음을 터뜨렸죠. 루피가 크게 다쳐버린 심각한 상황에도 로빈은 침착하게 기회를 놓치지 않고 귀여운 쵸파를 인형처럼 들어서 끝까지 에스코트해주는데요. 징베가 인간에게 피를 주면 안 된다는 법률을 무시하고 루피에게 수혈을 해줘서 간신히 위기를 넘길 수 있었지만 움직일 수 없다던 쵸파는 필사적으로 주사까지 놓으면서 로빈의 손을 벗어나 버렸는데 그 짧은 시간에 로빈과 쵸파 사이에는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